바구니 자수티. 넥라인에 잔잔한 프릴이 있어 레이어드 하시거나 단품으로 입으시기 좋은 티입니다. 한쪽에 작은 화분 자수가 은은한 포인트예요. 안정감 있는 기장감으로 두루 활용할 수 있어요. 흰색, 크림 베이지, 연소라, 핑크 4가지 색상입니다. 붓꽃 통바지. 꽃 패턴의 통 넓은 바지입니다. 면마 혼방 소재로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네요. 통바지 특성상 넉넉하고 여유롭게 입으시기 좋습니다. 은은한 컬러감의 붉은 꽃, 블루꽃 두 색상입니다. 함께 코디하니 간단한 코디로 기분도 화사해지는 것 같네요. 오늘의 코디 구매 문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.